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제오 항이 팔, 제십삼 항이 마이너스 십육인 등차수열이 있는데, 자, 우리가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다라고 했었을 때 에스엔의 최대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하나씩 해석을 한번 해보죠. 먼저 우리가 일반항을 좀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반항을 먼저 구합시다. 그래서 자, 오 항이 얼마냐면 팔, 그죠? 그 다음에 십삼 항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등차수열이니까 과연 에이 오에서 공차 D를 몇 번 더하면 십삼이 나오죠? 그래서 빼면 되니까 여덟 번 나오죠? 그래서 팔 디는 그 뒤에서 앞에 걸 뺐으니까 똑같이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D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럼 첫 장도 한번 이제 구해보러 갈까요? 그러면 에이 오 항은 같은 방법. 첫 장에서 공차를 몇 번 더했죠? 그죠? 네 번. 사 디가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아, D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고 오 항은 팔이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물론 요걸로 해도 됩니다만 너무 크니까, 응, 크니까. 그래서 에이 원은 얼마? 이십 이렇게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엔은 첫째 항 이십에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돼서 D를 제가 먼저 썼고요. 좀 예쁘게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해법을 이제 두 가지로 해볼 수가 있는데 에스엔의 최대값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최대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얘가 계속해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음수가 나올 때가 있겠죠. 그러니까 음수가 나오면 어때요? 최대가 될 수 없고 점점 줄어들죠. 영까지는 괜찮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과연 언제 음수가 나오는지를 보면 됩니다. 몇 항째부터 음수가 나오니? 요놈만 넘기면 삼 엔이 이십삼보다 크니까 대충만 한번 해볼까요? 삼으로 나누면 삼, 칠에 이십일에서 이렇게 돼서 아, 제팔 항부터는 음수가 나오니까 몇 항까지? 제칠 항까지가 우리가 바로 최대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에스엔은 자, 이에이분의 n, 그 다음에 이에이. 이에이니까 얼마? 사십, 엔 마이너스 일 디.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주시게 되면요, 이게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뭐 못한다는 건 아닌데 이것도 가능합니다. 어차피 그래봤자 요놈이 위로 볼록이니까 아, 그때 최대가 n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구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참고로 드립니다만 굳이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에스 칠 항까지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바로 갑니다. 이분의 자, 한 개수는 칠이고요. 그죠? 이왕 칠 항 나왔으니까 칠 항도 좀 구해놓고 갈까요? 우리가 에이 칠, 예, 칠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칠 집어넣으면 칠, 삼, 이십일에서 얼마? 이가 돼서, 자, 우리가 합공식이 두 가지가 있죠. 가우스 합이 있고요. 그죠? 그래서, 어, 첫째 항이 얼마? 이십. 끝항이 얼마? 칠 항이니까 이. 그래서 우리가 요걸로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요거는 이분의 이십이가 돼서 약분하면 십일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얼마다? 칠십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그때 자연수 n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주어졌다는 얘기는 써먹으라는 얘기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합이 최소라는 얘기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반항 에이엔이 최소니까 언제 양수가 되니 이걸 보는 거예요. 즉 최소니까 계속 음수가 나오다가 영까지는 관계없어요. 영을 뭐 더하나 마나니까 영까지는 관계없는데 양수가 되는 순간 이제 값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언제 처음으로 양수가 나오니? 그죠? 그걸 찾아주, 어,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즉 에이엔이 얼마냐면 n 로그 이의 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백 요놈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요놈 넘어가죠. 넘어가서 로그 얼마? 이의 오 요놈이 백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놈을 좀 계산을 좀 해놓고 갈까요, 여러분들? 좀 지저분하니까. 자, 로그 이의 오라는 놈은 자, 우리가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자, 로그 이, 로그 오가 되겠죠. 자, 그런데 또 문제가 있습니다. 로그는 또 얼마니? 로그 오는. 예. 그럼 얘는 로그 이에다가 로그 오라는 놈은요, 로그를 또 써야 되겠네. 예, 요 놈은 이분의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분의 십. 이분의 십이니까 얘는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이가 돼서요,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 됐네, 그러면. 자, 로그 주어졌습니다. 영 점 삼이고요. 요놈 영 점 삼 빼면 얼마? 영 점 칠이 돼서 요놈 삼분의 칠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요놈이 삼분의 칠 엔 이렇게 된다, 이런 뜻이네요. 자, 그럼 우리가 역수를 곱해주시면 n은 칠분의 삼이니까 칠분의 삼백이 되겠고, 대충 얼마인지 계산할까요? 자, 칠, 사, 이십팔, 칠, 이, 십사, 사십이 점 얼마 얼마, 즉 사십삼 항부터 우리가 양수가 나오니까 사십이 항까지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n은 바로 사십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등차수 에이엔이 있는데 첫 장부터 사 항까지 합이 이십사. 그래요. 첫 장부터 사 항까지 합이 이십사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첫 장부터 십 항까지 합. 그놈이 얼마? 시, 아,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때 수열 에이엔의 첫 장부터 피항까지 합이 최대이고요. 그때의 최대값이 Q다라고 했을 때 더한 놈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그래요. 하나씩 가보죠, 그러면. 예. 자, 기쁜 마음으로 가봅시다. 그 에스 사라는 놈은 자, 이분의 한 개에서 네 개 이에이 플러스 첫째 항은 A라고 합시다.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삼디가 되겠죠. 그놈이 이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좀 예쁘게 써본다면 요 약분하면 이죠. 그러니까 이로 약분하면 여기는 얼마? 십이가 돼서 이 에이 플러스 삼 디가 얼마? 네, 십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좋아요. 에스 십입니다. 이분의 항 열 개고요. 이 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구 디가 영이죠. 그러니까 약분하면 오인데 오로 나눠봤자 어차피 우변은 영이고요. 남은 놈 좌변은 네, 이 에이 플러스 얼마? 구 디가 되겠습니다. 걔가 영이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어렵지 않죠? 자, 빼니까 이렇게 하면 요 옆에다 쓸까요? 마이너스 육 디가 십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d라는 놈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자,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팔 넘어가면 플러스 십팔이 돼서 a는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을 좀 해봐야 되겠죠? 일단 에이엔을 먼저 구해놓고 갑시다. 예, 첫째 항 구에 공차 이, 엔 마이너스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얼마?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 자, 합이 최대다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공차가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첫째 항이 양수죠. 그러니까 양수에서 계속 양수가 되다가 영까지 더하는 건 관계없는데 음수가 나오는 순간 최대가 안 되겠죠. 점점 값이 줄어들죠. 그러니까 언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니 그걸 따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음수가 나와? 이렇게. 그러면 넘어가면 이엔이 십일보다 크기 때문에 n은 얼마? 오 점 오보다 커서 아하, 육 항부터는 음수가 나오겠구나. 그러니까 아, 오 항까지는 양수가 되니까 그때 우리가 최대가 되겠고, 그럼 오 항까지 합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러죠? 그러면 이분의 한 개수 다섯 개 이 에이 십팔, 네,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곱하기 이 하면 마이너스 팔 되겠죠. 예, 또는 에이 오 항을 여기서 직접 구해도 괜찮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이니까요. 얼마가 되죠? 이거 이십오가 되겠네. 됐습니까? 예, 따, 아, 따라서 P와 Q를 더하니까 오랑 이십오를 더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네, 삼십이다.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첫 장이 마이너스 사인 등차수 에이엔이 있습니다. 이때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었을 때 어, 요걸로 식을 세워달라는 얘기군요. 에스 쓰리와 에스 팔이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에스엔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뭐 주어진 정보가 뭐 이거밖에 없으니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에스 쓰리와 에스 팔 일단 같다라고 했으니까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자, 이분의 삼 항까지는 항 세 개죠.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 디가 되겠습니다. 물론 A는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일부러 안 썼습니다. 자, 또 이분의 자, 팔이죠. 이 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칠 디다라고 우리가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계산하면 여기는 이제 얼마냐면 요거는 육 에이가 되겠고요. 여기 육 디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십육 에이, 여기는 오십육 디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십 에이는 넘어가니까 오십 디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거는 약분을 해보니까요. 자, A는 마이너스 얼마? 오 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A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씁시다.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D는 이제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D는 이제 오분의 사가 되겠죠. 오분의 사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일반항 한번 구해봅시다. A는 첫째 항 마이너스 사에 자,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겠죠? 됐습니다. 요거 뭐 이, 웬만하면 이제 예쁘게 하죠. 오분의 사 엔에다가 요거 통분하면 오분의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오분의 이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자, 에스엔의 최소값인데 지금 첫 장이 음수거든요. 자, 공차는 양수죠. 그러니까 음수 계속 되다가 공차 양수니까 뭐 언젠가는 영, 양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양수가 나오는 순간부터는 영까지는 괜찮다니까. 근데 양수가 나오는 순간부터는 최소란 말이 깨지죠. 그렇기 때문에 너 언제 처음 양수가 나와? 그걸 한번 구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너 언제 처음 나오니? 그래서 요거 넘어가 주시면 오분의 사 엔이 오분의 이십사보다 크기 때문에 오는 뭐 약분해 주시고 사도 한 번 더 약분해 주시면 아, 육보다 크겠네요. 아, 칠 항부터 뭐가 된다고요? 양수가 나오니까 육 항까지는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 육 항까지. 오케이. 그럼 다 됐네요. 자, 첫째 항은 마이너스 사 여기 나와 있고요. 그 여섯 번째 항도 아예 구해볼까요? 육. 자, 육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 나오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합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가우스 합을 하겠습니다. 이분의 한 개수 여섯 개에 첫 번째, 끝 번째 이렇게 더해주는 거죠. 음, 다 알고 계시죠? 자, 이거 약분하면은 삼이니까 삼, 사 얼마? 십이가 이렇게 돼서 답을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겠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첫 장이 백십이고요. 공차가 정수인 등차수열에서 첫 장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다라고 했을 때 에스 팔의 값이 임의의 다른 에스엔의 값보다 클 때 공차를 구해달랍니다. 자, 이 문제는 무슨 뜻인지 몰라버리면 문제를 되게 어렵게 풀 수밖에 없고요. 무슨 말인지 알면 쉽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가 일단 에이엔 하나 적고 갈게요. 백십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자, d가 만약에 양수라면요. 공차가 양수이면 첫째 항이 양수니까 계속 커질 겁니다.
그럼 에스 팔이라는 값이 임의의 다른 값보다 크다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죠. 왜냐하면 에스 구는 더 클 테니까 팔보다. 그쵸? 그러니까 D는 양수일 수가 없겠고, 그다음 D는 영일 수는 없겠죠. 당연히. 다 백십이, 백십인데 그럼 다 똑같을 거 아닙니까? 아니라 그 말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D는 음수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에스엔이라는 요 놈은, 자, 등차수열의 합이죠. 등차수열의 합은요, 원점을 지난 이 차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정의역은 자연수가 되겠죠. n은 자연수가 되겠죠. 아, 여기 x라고 쓰지 말고 제가 n이라고 써야 되겠네. 그죠? n이라고 쓰는 게 맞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에스 팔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나머지 에스 칠은요, 뭐 요 정도 있겠고, 뭐 에스 구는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래야 임의의 다른 에스엔 값보다 더 크겠죠. 이해되십니까? 어, 대충 하나 써놓을게요. 여러분들 공부하기 좋으시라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면 에스 팔이라는 놈은 에이 원, 에이 투에서 에이 팔까지 합이니까, 아, 생각 한번 해봅시다. 에이 팔은 당연히 양수일 수밖에 없겠죠. 계속 양수를 더하면 되, 되거든요. 그죠? 예. 영 되면 안 돼요. 그럼 에스 칠과 똑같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여, 여기서 또 줄어들잖아요. 그 뜻은 아홉 번째 항은 이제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스 팔의 값이 임의의 다른 에스엠 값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 뜻입니다. 아, 바로 여기 경계가 되는 에이 팔, 팔 항은 양수, 구 항은 음수가 돼야지만 팔 항까지 합이 최대가 돼서 다른 임의의 어떤 에스엔보다 더 클 수밖에 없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 요것만 해석만 해주시면 끝났습니다. 에이 팔. 자, 팔 집어넣으면 얼마죠? 칠 디가 되겠습니다. 칠 디 플러스 백십이가 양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얘는 칠 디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백십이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칠은, 아, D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은 칠, 칠, 육에 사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말을 계속해서 하니까 이제 발음이 꼬이네. 자, 구항이에요. 자, 구항은요. 자, 마찬가지 구 집어넣으면 팔이죠. 팔 디 플러스 백십이 요놈이 음수가 되면 된, 어, 되겠습니다. 그럼 팔 디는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백십이가 되겠고, 따라서 팔로 나눠주시면 팔이는 팔, 팔, 사, 삼십이가 되겠네. 음, 다 된 것 같아요. 따라서 요놈은 옆에다 씁시다. 마이너스 십육보다는 크겠고요. 마이너스 십사보다는 작습니다. 그런데 D는 분명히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 사이에는 정수는 얼마겠습니까? 예, 마이너스 십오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